안녕하세요. 구름도사 일운 홍진보입니다. 아, 오늘 이번 시간에는 그 윤미향의 사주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윤미향 하면 정의기억연대 그 우리 위안부 할머니들의 그 대표 뭐 이사장인가 했던 사람인데 지금 뭐 큰 화제가 되고 있죠. 제가 어제 방송에서도 관상에 대해서 이 사람을 얘기를 했는데, 이 사람이 지금 더불어민주당의 무슨 뭐 비례대표 당선인이라고 이렇게 지금 어 나와 있는 사람입니다. 어, 저는 그, 이, 그, 지금 이 윤미향 이런 사주를 볼 때, 어, 굉장히 제 마음이 아파요. 그리고, 어, 왜 더불어민주당은 다 이런 사람들만, 아, 모아서 나라의 입법부의 그런 하나의 헌법기관인 사람으로 만들어서 나라를 유린을 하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어, 이 사주는 제가 윤미향에게 받은 사주 아닙니다. 사주는 천구백육십사 년 시월 이십삼일 날 나왔는데, 천구백육십사 년 어, 여기 어, 시월 이십삼일인데 여기 지금 윤미향 측에서 받은 사주가 전혀 아니라는 것을 말씀을 먼저 드리겠습니다. 이 사주는 인터넷에서 지금 유튜브상에서 다니고 있는 사주고, 제가 시가 없으면 사주를 보려고 안 합니다. 근데 윤미향 사주는 보니까 시까지 이렇게 정확하게 나와 있는 것이 오늘 보여서 제가 오늘 사주풀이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주풀이에 들어가면서, 아니 더불어민주당은 왜 비슷한 이런 구조, 비견겁제가 왕한 사람들로 하고, 내가 막 넘어지면 옆에 비겁이 같이 넘어지게 만들어요. 비겁이라는 것은 나는 같이 일을 한 동료, 친구, 도, 조력자, 같은 동반자 뭐 이런 사람들이 비견겁제인데, 다 그런 사람들이 같이 넘어지는 구조로 돼 있어요. 그러니까 나 하나만 죽으면 되는 게 아니라 내가 잘못해 죽으면 다 여럿이 같이 따라 죽어야 되는, 다 줄줄이 그냥 굴비 엮듯이 다 엮이는 그런 사주들이 이상하게 더불어민주당에 있는 사람들, 뭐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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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주풀이를 쭉 했지만 거의 그런 경우의 수가 지금 많이 나오고 있다는 것을 제가 또 새삼 느낍니다.
아, 윤미향에는 어제 제가 그 관상을 보고 어, 그런 사람들은 공공의 이익을 대변하는 쪽에 맡으면 안 되고 사적인 일을 사익에 몰두하는 일이 하면 좋은 사람이다. 공공의 이익을 하게 되면 너도 망하고 나도 망하고 다 망하게 된다라는 말씀을 관상에게 했는데, 오늘 이 사주를 보게 되면 참 이거 진짜 최악의 사주입니다. 쫄딱 망하는 이런, 이런 사주가 그 공공의 이익, 지금 우리 위안부 할머니들 침 아주 그냥 참담하게 만들 수밖에 없는 그런 사주예요. 자, 사주풀이 들어갑니다. 자, 이게 갑진년 육십사 년생, 이게 월, 갑술월, 을사일, 경진시예요. 어, 보면 그렇죠. 그러면 <clears throat> 여기 아, 토, 토, 화, 토, 목, 목, 나도 목, 옆에 금이에요. 아, 그래서 연주, 월주, 일주, 시주 해서 내가 사주팔자라고 했죠. 그러면 자, 여기 보세요. 이 을목은 나예요. 어? 여기 어, 좀, 좀 하세요. 자, 을은 나. 요거 나고 밑에는 요 배우자. 그리고 이게 연주, 조상, 부모, 형제, 나, 자식궁 이렇게 돼 있고, 초년, 장년, 중년, 말년이고, 이렇게 봐서 여기는 친정이고 시집이 되고 이제 이렇게 되고, 이제 이 사주의 그, 그 앞에 요 이제 순서를 놓고 보고 그랬습니다. 근데 제일 중요한 것은 나는 을목이야. 을목. 을목이라는 것은 뭐냐면 화초나 그런 그 갈대, 아니면은 뭐 그런 쌀이나무 같은 이런 아주 잡초, 뭐 이런 풀, 화초 이런 걸로 보시면 돼요. 을목이라는 것은. 근데 여기에 을목이 중요한 게 덩쿨나무가 을목이더라. 덩쿨나무. 덩쿨나무 아시죠? 이렇게 큰 나무, 담쟁이, 뭐 덩쿨나무. 덩쿨나무라고 어, 나무를 타고 올라가는 게 이렇게 우리가 옛날에 칡덩쿨이라고 이제 칡을 먹으면 칡이 다 결국 나무를 있으면 다 타고 올라갑니다. 그래서 결국 큰 소나무, 큰 나무도 덩쿨나무를 만나면 죽게 돼요. 그 큰 소나무도 그 저기 칡덩쿨이 올라가서 그 소나무를 감고 올라가면 햇빛을 못 보고 나중에 그 소나무가 죽습니다. 덩쿨나무가 햇빛을 못 보게 돼서 결국 죽게 되는데, 이 을목이 덩쿨나무예요. 근데 이 덩, 덩쿨나무가 옆에 이 갑목이 있어요. 갑목. 이 갑목, 큰 소나무를 기대서 잘 칭칭 타고 올라가는 게 아니라 을목은 자신의 힘으로는 높이 올라갈 수가 없어요. 옆에 갑목이라는 게 있어요. 그걸 타고서 올라갑니다. 그래서 윤미향의 사주는 내 스스로는 클 수가 없는 거야. 다른 지지, 협력, 조력자들을 만나야 돼. 그래서 이게 옆에 갑목, 이게 겁재야. 응?
이 겁재라는 것은 나랑 같은 목동기지만 음과 양이 다르다는 얘기시죠. 그러면 겁재라는 것은 뭐냐면 나와 같은 동반자, 나와 조력자, 나의 친구, 나와 동업자, 나와 같은 일을 하고 있는 나와 한 배를 탄 공동체 운명자, 뭐 이런 것을 어, 겁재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나와 같이 일하는 학, 학교, 친구, 직장, 동료들 다 이것은 겁재에 들어갑니다. 근데 이 겁재를 보면 이 월건에 어, 이 연간의 갑목은 딱 하고 진토에 뿌리 나와서 이 갑목이 잘 아주 큰 나무가 잘 살았는데 월건에 보면 갑술이에요. 갑술에 이 갑목이 뿌리 박아서 이 갑술은 뭐냐면 술월, 술월이면은 음력 구월입니다. 양력 시월 달이에요. 그러니까 양력 시월의 갑목은 뭐냐면 단풍이 다 들었어요. 침엽수도 색이 이제 변하지만 활엽수는 다 단풍이 들어요. 그래서 갑술월 하면 갑목은 병든 나무, 늙은 나무, 뭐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저희들이 풀 때. 그래서 이 병든 나무면 우리 할머니들 지금 이렇게 정의기억연대라고 해갖고 기대는 거 아닙니까? 정의기억연대가 아니더라도 이 윤미향이 같으면 자기가 사회복지사라든가 뭐 이런 쪽을 내세워서 누군가 불우하고 병이 든 사람들을 뒷바라지하고 수발이 한다고 하면서 그런 단체를 만들 수 있는 그런 사주의 구성이 되는 게, 그러니까 우리 정의기억연대 그런 뭐 위안부 할머니라든가 우리 정신대 그 할머니들이 안, 어, 그런 게 없다고 하더라도 누군가가 상처받고 병들고 그렇게 뭐 다 이렇게 쓰러져 가는 사람들 앞에 나서서 자기가 천산회 하면서 그 나무를 옮겨 타서 감고 자기가 올라가서 그 나무까지 다 죽이는 겁니다. 그래서 이 지금 정, 정의기억연대 우리 위안부 할머니들 갑목이 있으니까 이 나무를 올라타고 간 거야. 그냥 생나무도 올라가면 다 죽을 판인데 할머니들을 올라타고 자기가 하늘 끝으로 올라가려고 칡덩굴이 올라가게 된 거죠. 근데 올해 경진년이, 아, 경자년이 올해 들어왔죠. 경자년. 자, 올해 경자년이 와가지고, 경자년이 와서 이, 그 도끼가 와가지고 이 갑목을 딱 때리는 거야. 양쪽에 갑목을 다 때리잖아. 근데 대운이 어디 왔느냐? 무진 백호대운에 들어왔어요. 그러니까 이 사주는 뭐냐면 재다신약 사주라고 해야 돼. 재다신약. 재가 너무 많아서 신약이 됐어요. 그래서 그 재를 눌러주는 게 지금 이 갑목이란 말이에요. 여기도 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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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생토, 이게 다 재라고. 이게 그러니까 토왕절에 토가 망하니까 아주 토가 엄청나게 강한 그런 사주니까 을목이 토가 많으면 거의 흙에 파, 파묻히게 되는데 이 갑목 때문에 갑목이 을목을 제압하고 눌러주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근데 대운에 또 흙을 만났어요. 그러니까는 그 산사태가 나서 지금 다 쓰러졌는데 다시 또 큰 산사태를 만나는 상황에, 그렇게 되면 이 갑목들이 힘이 없는데 도끼가 오래 와서 빵 때리니까 내가 큰 그 소나무가 넘어지는 거야. 이제 넘어질 때 나는 덩쿨나무, 칡덩쿨이 되니까 그 나무에 기댔다가 같이 넘어지는 거죠. 같이 넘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그 을목은 그 갑목, 이 갑목에 기대서 높이 높이 올라가려고 하지만 되질 않는 겁니다. 그것이 올해 경자년이 그렇게 됐고, 이 사람 사주에 밑에 상관을 깔고 앉았어. 상관이라는 것은 뭐예요? 항상 내게 상할상, 뭘 상하게? 관을 상하게 하는 거야. 관이면 뭐야? 내 벼슬, 뭐 아니면 그, 어, 뭐 남편, 뭐 아니면 그 지금 나의 갖고 있는 명예, 뭐 직장, 뭐 이런 것이 있는데, 나라 일을 하는 사람이 상관에 일에 있으면은 국가의 제도권을 무너뜨리는 거죠. 그러니까 나라의 법제화, 법부를 무너뜨리는데 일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상관이라는 것은 바른 법령을 갖다가 무너뜨리는 것을 상관이라고 해요. 식신은 그것을 살려주는 거예요. 근데 그 상관이라는 것을 내가 딱 깔고 앉아 있어요. 그러니까는 입으로는 내가 누구를 위하느니 뭐 내가 그 사람 편에 서느니 하지만 그 사람은 그거를 이용해서 법을 다 무너뜨리고 불법과 편법과 탈법을 일탈하는 그런 사람으로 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이 그렇고, 여기에 진진 삼형살이 이렇게 붙어 있어서 이 사람은 형무소의 옥살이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사람이 심상이 옳게 됐으면 괜찮지만 그 시상에 때는 을경합금에서 그 관직을 탐하려다가 됐지만 이 사람 자체가 이 상관에다가 제다신약에 을목이 갑목을 기대에 올라가려는 그 마음 자체 심상이 잘못됐기 때문에 이 비참한 말로를 갖고 올 수밖에 없어요. 이 사람 지금 올해 경자년 다 넘어가죠. 내년 신축, 신축년 들어오죠. 신축년 을신축 됐죠. 이 사람만 죽는 게 아니라 이 사람이 넘어갈 때 옆에 사람도 다 죽습니다. 이, 이 지금 윤미향이로 인해서 몇 사람이 같이 죽게 될지는 일단 언론이라든가 검찰 수사를 보시면 잘 알게 될 것입니다. 어, 사람이 그 쥐 장수 하나 잘못 만나, 맡겨놓으면 그 군대가 다 전멸을 하는 겁니다. 아, 성을 수성을 할 때 수성, 저 성을 지킬 만한 장수에게 성주를 맡겨서 성을 지키는 거고, 내가 어, 정벌을 하기 위해서는 다른 나라를 정벌, 땅을 내가 영토를 확, 어, 넓히고 확장하기 위해서는 정벌 할 수 있는 앞으로 공격 장수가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 공격 장수에 걸맞는 사람이 가야 그, 그 나라 영토를 넓힐 수 있는 그런 그 선봉장에 쓸 수 있는 겁니다. 이 세상은 뭐냐면 적재적소에 그 사람이 알맞는 사람이 있을수록 그 자리가 빛이 나고 크게 부국강병한 나라가 될 수 있습니다. 근데 윤미향이 이 사람은 나도 죽고 내 형제 부모도 다 같이 죽고 나와 같이 일하던 동지들도 같이 죽게 만드는 사람입니다. 누가? 윤미향이가 그 칡덩쿨로 너무 올라가서 해를 못 보게 다 막아서 나무가 고사되는 거예요. 결국은 끝에 가면 고사되는 거예요. 지금 하는 거 보면 돈이 들어오고 후원금이 들어와도 어디겠어. 그 이 갑목들을 위해서 써 들어온 돈을 자기가 을목이 다 빼가고 결국 갑목은 고사가 되는, 말라 죽어가는 그런 상태가 되다 보니 우리 이 이용복 할머니 구십이 넘은, 야, 이제 이용수 할머니죠. 구십이 넘은 그분이 눈물을 흘리면서 이렇게 할 때 그분의 삶은 진짜 지옥보다도 더 이런 지옥이 아니었을 텐데 어떻게 웬만하면 이해했을 것 같습니다. 그분의 구순이 되면. 그런데 이 윤미향이라는 사람이 하는 작태가 이것은 도저히 묵과할 수 없고 지금 더 이상 참고 갈 수가 없기 때문에 어, 이용수 할머니가 구순의 노, 노구에도 그런 얘기를 기자회견을 하고 진실을 규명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아, 윤미향이가 조금 자기가 겸손을 하고, 아, 마음을, 어, 자기가 사심을 버리고 공공의 이익을 위해서 그쪽으로 자기가 심상을 닦고, 어, 마음을 그쪽으로, 아, 진짜 더, 어, 노력을 했으면 이런 일거리, 이런 참담한 일거리는 오지 않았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어, 제가 윤미향의 사주에 대해서 너무 그 뭐 심하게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사주의 구성이 이렇게 돼 있으니까 윤미향이가 아니더라도 이런 사주의 구성을 가지면 그렇게 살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이런 사주로 태어났다고 다 그렇게 사는 것이 아니고 내 심상을 닦고 수련을 하면 좋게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 제가 누누이 얘기합니다. 만상불여심상이라고. 심상은 내 마음먹기에 달린 겁니다. 일체유심조라는 것이 거기서 나왔고 하는 것이니까 우리 구독자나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사주가 잘못됐다고 잘못 가는 것이 아니라 사주가 내가 잘못되더라도 내 마음의 심상을 바르게 했으면 아, 피흉치길, 흉한 것을 버리고 좋은 것을, 아주 길한 것을 취할 수 있다. 요런, 어, 그런 그 교훈을 아주 깊이 새겨서 나중에 크게 꼭 성공하는 사람이 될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윤미향 사주. 아, 진짜 이 윤미향은, 아, 갈 곳은 법무부가 제공하는 학교나 호텔, 결국 검찰, 법원에서 그 준엄한 심판대에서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다는 그런 사주라는 것을 여기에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 어떻게 잘들 이해되셨나요? 자, 정의기억연대 윤미향 최악의 사주풀이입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